안녕하십니까. 리뉴메디 대표이사 추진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리뉴메디의 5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저는 이 리더 초청의 밤 행사를 통해서 리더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내가 먼저 변화가 되고 나로 인한 변화를 통해서 주변 그리고 세상에 이 이론을 갖다가 널리 펼친다는 그런 원대한 목표를 저희가 세웠습니다.
리뉴메디 5주년을 맞이해서 그동안 리뉴메디와 함께 해주신 모든 파트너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준비한 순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사장님들 이렇게 끝까지 견뎌주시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진짜 기쁩니다.
파트너 사장님들과 그리고 여러 리더님들과 함께 리뉴메디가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리뉴메디 창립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계신 사장님들 모두가 오늘의 주인공이십니다. 마음껏 즐기시며 기쁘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비자에게는 제품의 혜택을, 마케팅 파트너들에게는 누구든지 정말 이곳에 와서 꿈을 이루라는 이 플랜을 여기 계신 실버 이상 리더분들이 올 한 해 집중해서 정말 증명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술을 개발해서 총 3건 정도의 특허를 또 저희가 출원을 했고, 또 화장품 성분 등록도 저희가 국제 국내 다 완성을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HCA 패밀리면 HACCP 인증도 받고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개발을 해낸 제품인데 그 제품이 또 최우수로 또 수료를 했던 성과도 이뤘습니다.
여러분, 다른 큰 돈을 투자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 여러분이 하시는 사업이에요. 인생을 바꿔주는 사업이거든. 부끄러운 게 아니야. 근데 이걸 못하는 이유가 하나가 있지. 뭐라고 그랬어요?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거야. 자존심 때문에. 전혀 가치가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자존심 어떻게 하셔야 돼요? 확 버려야 돼?